비디오스튜.
이 책은 현대 세계의 불평등, 즉 유라시아 대륙의 문명들이 다른 대륙의 문명들을 정복하고 지배하게 된 이유를 환경적 요인에서 찾는 기념비적인 연구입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책의 근본 질문. 책은 뉴기니인 친구 얄리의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왜 백인은 화물을 많이 발전시켜 다른 지역으로 가져왔는데 뉴기니인은 그렇지 못했는가? 이 질문은 왜 부와 힘이 오늘날처럼 배분되었는가? 더 구체적으로는 왜 아메리카 원주민, 아프리카인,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이 아닌 유라시아인이 세계를 지배하게 되었는가? 로 확장됩니다. 책은 인종이나 민족의 우월성이 아닌 다른 근본적인 원인을 탐구하며 기존의 인종주의적 설명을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스페인의 피사로가 소수의 병력으로 잉카 황제 아타우알파를 쉽게 사로잡고 엄청난 황금을 빼앗은 사건은 유럽이 아메리카를 정복할 수 있었던 가까운 시기의 우위, 즉 우월한 군사 기술과 교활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동식물의 가축화 작물화 가능성의 차이. 안나 카레니나 법칙을 인용하여 가축화할 수 있는 동물은 여러 긍정적인 특성을 공유하는 반면 가축화할 수 없는 동물은 각기 다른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음을 설명합니다. 유라시아는 다른 대륙에 비해 가축화 작물화 가능한 동식물 자원이 훨씬 풍부했고 이는 식량 생산의 시작과 발전에 결정적인 유리함으로 작용했습니다. 식량 생산의 우위와 확산. 농업은 수렵채집보다 훨씬 많은 인구를 부양할 수 있었고 이는 인구 밀도 증가, 정착 생활, 식량 잉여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식량 생산의 기술과 작물, 가축은 대륙대에서 확산되는데 유라시아는 동서로 긴 대륙축을 가져 유사한 기후대에서 농작물과 기술이 쉽게 전파될 수 있었던 반면 남북으로 긴 아메리카나 아프리카는 기후대 차이로 확산이 어려웠습니다. 중국은 동서 강들과 운하로 일찍이 통일과 확산에 유리했음이 예시됨. 이러한 지리적 차이가 식량 생산 확산 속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균. 가축과의 긴밀한 접촉과 인구 밀도가 높은 농경사회, 도시화, 무역로 발달은 인간에게 치명적인 군중 감염병의 진화를 촉진했습니다. 유라시아인들은 이러한 질병에 대한 면역을 얻었지만 격리되어 살던 아메리카 원주민 등은 면역이 없어 유럽인이 가져온 세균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이는 유럽의 정복의 총이나 쇠 못지않은 어쩌면 그 이상의 치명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총과 쇠. 농업으로 인한 식량 잉여는 농사짓지 않는 인구를 부양하고 사회가 중앙집권화하며 계층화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는 문자 발명, 기술 발전으로 이어졌고 결국 조직화된 군대와 강력한 무기를 만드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일본 야요이 시대로의 이주가 일본 문화에 급격한 변화를 가져왔다는 분석은 농업기술을 가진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에 영향을 미치거나 대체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구체적인 사례입니다. 책은 이러한 다양한 역사적, 지리적, 생물학적 증거를 종합하여 인류 역사가 대륙별로 다르게 전개되고 문명의 번영과 쇠퇴가 결정된 궁극적인 이유는 환경의 차이에 있다는 결론을 제시합니다. 이는 인류 문명의 생성과 번영의 수수께끼를 해명하며 인종주의적 편견을 넘어선 과학적이고 통합적인 시각을 제공합니다. 요약하자면 총, 균, 쇠는 왜 유라시아 문명이 세계를 지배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 답은 인종의 우월성이 아니라 대륙별 환경 차이에서 비롯된 식량 생산 능력의 차이, 이로 인해 발생한 기술 발전, 사회 조직화, 그리고 치명적인 질병에 대한 면역력의 격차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